사월 사일 오늘의 역사. 육백칠십 년 신라 말갈과 당의 연합군을 대파하다. 천백사십칠 년 러시아의 왕자인 유리 돌고루키가 모스크바를 세우다. 천삼백구십이 년 정몽주 선죽교에서 피살당하다. 천칠백오십육 년 암행어사 박문수가 사망하다. 천칠백육십팔 년 런던에서 필립 에스틀리가 현대 서커스를 처음 선보이다. 천팔백사십일 년 존 타일러가 미국 대통령직을 승계하다. 천구백구 년 브라질의 명문 축구클럽 에스씨 인테르나시오나우가 창단되다. 천구백이십오 년 슈츠슈타벨이 창설되다. 천구백이십구 년 가솔린 자동차 발명가 벤츠가 사망하다. 천구백삼십구 년 파이질 이 세가 이라크 왕국의 왕이 되다. 천구백사십사 년 이탈리아 베수비우스 화산이 폭발하다. 천구백사십오 년 헝가리가 나치 독일로부터 해방되다. 천구백사십구 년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가 창설되다. 천구백육십 년 세네갈은 프랑스로부터 독립을 선언하다. 천구백육십사 년 전설적인 록밴드 비틀즈가 미국 주요 싱글 차트인 빌보드 핫백 차트에서 일, 오 위를 점령하다. 천구백육십팔 년 마틴 루터 킹 목사가 피살당하다. 천구백칠십삼 년 세계무역센터가 개장하다. 천구백칠십구 년 미국의 영화배우 히스 레저가 출생하다. 천구백팔십 년 대한민국의 배우 공효진이 출생하다. 천구백팔십 년 쿠바인 일만여 명이 아베나 주재 페루 대사관에 몰려 망명을 요청하다. 천구백팔십삼 년 대한민국의 가수 테이가 출생하다. 천구백팔십육 년 한국의 아이돌 그룹 슈퍼주니어의 멤버 은혁이 출생하다. 천구백구십칠 년 만화 광수생각 조선일보의 연재를 시작하다. 천구백구십구 년 중국 기업가 마윈은 인터넷 회사 알리바바를 창업하다. 이천십구 년 강원도 고성군과 강릉시 일대에서 대형 산불이 발생하다.